모국의 문화체육관광부가 대한민국 역사 박물관 기증 캠페인에 재외 동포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요청했습니다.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은 서울 세종로 옛 문화체육관광부 청사를 리모델링하고 별관 부지 일부를 증축해 세워지며 오는 2012년 12월 말에 개관할 예정입니다. 기증자료 대상은 지난 1876년 개항기에서 현재까지 우리나라의 근현대사를 조망할 수 있는 관련 기록물들로 문서와 출판 인쇄물, 사진 동영상 이외에도 유품과 기념품, 생활용품 등이 대상입니다. 신광섭 건립추진단 단장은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역사의 한 페이지를 기록할 수 있고 재외동포들도 국민으로서 자긍심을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 자료기증 신청이나 관련 문의는 건립추진단으로 연락하거나 인터넷에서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.